기대해볼 만한 게임. <laughs> 그 와중에 또 들리는 삐, 삐국 소리.
삐꿍 누구예요, 삐꿍?
아, 맞나요? 만나기 일보 직전. 두스타님 나왔어요. 아, 지금 헬버님 봤죠? 아, 쏴보지만 맞지 않았어요. 네, 헬버님 권총이거든요. 리볼버. 아, 이거 주님이, 주님 어시스트로 첫 번째 팀을 엄프 한 번에 가져가고 맙니다. 첫 번째 팀 이렇게 다 삐국팀이 카우팔! 아우! 아, 빗 맞은 것 같아요. 아, 찬스님 또다시 눕히고 맙니다. 아, 시온님 봤어요? 살리고 있는 거 봐- 봤나요? 조금만 오- 오른쪽 하면, 아, 보이거든요? 아, 시온님이 찬스님과 도아님 팀을 잡아내고 맙니다. 두 번째 팀 탈락했죠. 너무 많이 맞고 말았어요. 아, 지금 잘 맞췄어요? 아, 일단 누웠고, 아, 이게 배율이 없다 보니까 지금 힘들어요. 때문에 다 가야 돼요. 에미사 솜기, 아, 지송님이 다 잡아내면서 어, 싸우고 있어요. 주님이랑 샤스나이퍼님. 주님, 아, 샤스나이퍼님이 고점 이득을 취해서 잘 잡아냈습니다. 두, 두별님이 위로 올라가는 모습 지진님이 지키고 있거든요. 아, 에이케이 지진님 지금 뒤에서 맞은 카고팔 때문에 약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요. 들어왔어요. 와, 두별님이 모두를 잡아내면서 주님까지 살리면서 지금 좋은 이득 가져갔습니다. 어, 지금 아래, 아래에서 보고 있어요. 아, 잡았죠? 아, 지금 움깨님이 잘 커버를 해주는 모습. 빠졌기 때문에 두스타님도 뭔가 안전하다고 해서 빠진 것 같은데 미친님 팀이 더 있었어요. 아, 이걸 먹으려고 하나요? 주님이? 자, 술탄? 술탄 던지고 도망가요? 와, 주님, 미친님 술탄으로 잘 잡아냈어요. 아, 왼쪽에 있는 거 못 봤어요. 어, 지금 사격 각도 나오거든요. 지금 움끼님 회복 중이에요. 아, 머리 너무 잘 썼어요. 데이트 프린스 봤죠? 아, 근데 숨을 곳이 너무 없거든요. 여기 너무 위험한 자리예요. 재훈님 팀이 굉장히 좋긴 한데, 아, 이거 매서워요. 자리만 잘 잡으면 좋은데 여기가 언덕지형이기 때문에 맥키니 팀이 너무 잘 맞추고 있어요. 한 대만 더 맞추면, 아, 재호님이 재호님이 눕고 말았어요. 아, 이러면 약간, 오! 잘못 던졌죠? 술탄 던졌죠?
연막 던져야 되는데 <laughs> 수류탄 던지셨어요. 아, 그냥 팀을 버리겠다. 어, 지금 이백님이 뒤에 잘 돌았어요. 보보님이랑 맥키님 일 대이. 아, 서진님이 결국 마무리했고요. 서진님 내려가는데, 아, 이것도 맥케이님이 또 쏘거든요. 아래 토이님 있고요. 어, 못 본 것 같아요, 토이님을. 아, 안타까워. 지금 이백님이 뒤에 치고 있어요. 한번 잡았고, 마무리하고, 일 킬! 아, 일 킬하고, 맥케이님이 살아남았습니다. 아, 거의 치킨이에요. 하지만 맥케이님이, 아! 맥케이님이 싸웠지만 결국 에이더블유의 화력으로 토이님이 오 킬 우승을 하고 맙니다. 지지.